여러분 DP 봤나요? DP 봤죠? 아주 적나라해서 깜짝 놀랐습니다. 자, 거기에 보시면은 아주 각종 부조리들이 나옵니다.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이 부조리를 극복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아버지가 국방부 장관이다. 없죠? 두 번째, 부조리를 내가 겪고서 후임들한테 똑같이 하지 않는다. 세 번째, 부대 자체를 싹 뒤집어 엎는다. 이 세 가지 방안 중에서 선생님이 생각하는 모범 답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최병장님, 근무 나가셔야 됩니다. 지금 12시 5분입니다. 5분 지났. 근무 지금 빨리 나가. 저 혼자 어떻게 갑니까? 빨리 나오셔. 갔다 오겠습니다. 충성 새끼. 충성! 충성! 아, 싸가지 없는 새끼. 일어나. 일어나. 전우조 몰라! 일조로 하는 그 새끼야! 싸가지 없는 새끼. 일어나. 나는 근무 가고 싶은 줄 알아, 이 새끼야. 아우, 엘보 이 새끼가, 씨. 일로 와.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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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 일어나, 일어나, 이 새끼. 허! 저녁이 얼마 안 남았다고 머리를 길렀어? 요 와, 이 새끼야. <laughs> 요 와. 이 새끼가 가만히 있어! 헤드락을 걸어가지고, 이 새끼야. 어때? 응? <laughs> 어때, 이 새끼야? 어? 자, 아, 어때? 스님 컷. 가만히 있으라 그랬지, 이 새끼야. 삐뚤삐뚤하잖아, 씨. 빨리 환복해. 환복해. 환복 실시해. 환자복으로, 환자복, 새끼야. 넌 어차피 전치 14주야, 새끼야. 핸드폰을 새로 샀네. 뭐? Z 플립. 반으로 접히는 그 Z 플립. 반에, 반에, 반, 반. 32분의 1등분, 새끼야. 아, 새끼야. 야, 삽 가져온다, 삽. 삽, 새끼야, 삽. 삽질하지 말고, 이 새끼야. 삽, 그래. 아우, 씨. 아우, 삽질, 새끼야. 내가 얼마나 잘하는데, 싸가지 없는 새끼야. 들어가. 들어가! 안 들어가? 들어가기 싫어. 충성. 구라다, 이 새끼야, 이 새끼야. 아, 이 새끼. 야. 가자. 가서 마스터랑 저 슈레치킨 그거 사온나. 사오라면 사와, 이 새끼야. 씨.
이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, 여러분. 내가 부조리를 겪었다. 그러면 행정반으로 들어가서 간부님들께 고충을 토로. 따라오지 마, 새끼야, 이 새끼가. 어우, 슈네치키 새끼, 새끼야, 새끼.